진리이만나 빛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얻음. 성경말씀 골로새서 1장 12절. 여러분이 빛 가운데에서 성도들에게 할당된 몫을 받을 자격이 있도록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기를 바랍니다. 시편 16편 11절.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. 어렸을 때 나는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 발자취대로 행하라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. 또 그분은 하늘에 계신 주님이요 주인이시므로 그분께 경배해야 한다는 가르침도 받았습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 공급이라는 것, 내가 누릴 수 있는 분깃이라는 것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. 우리는 구원받았을 때 그리스도의 달콤한 느낌을 맛보았습니다. 우리는 깊은 속에서 그리스도가 얼마나 누릴 만한 분인가를 깨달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 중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에 대한 누림에서 빗나가고 잘못 인도되었습니다. 우리는 내적으로 그리스도의 달콤함을 인식하는 데서부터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는 대로 바뀌었습니다. 이것은 다시 우리를 어둠 안으로 이끌었으며 내적으로 빛나는 것은 멈추어 버렸습니다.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이러한 상태로 수년을 낭비했습니다. 그러나 어느 날 절망으로부터 나와 우리의 종교적인 의무를 제쳐놓고 주님께 돌이켰고 그분께 울부짖었습니다. 우리는 무슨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는지 그분께 물었습니다. 주님께 돌이킴으로 우리는 한 번 더 어둠에서 빛으로 돌이켰습니다. 그런 후 빛 안에서 우리는 다시 성도들의 분깃이신 그리스도를 누리기 시작했습니다.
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는 빛이십니다. 우리가 주님께 돌이키고 그분의 임재 안에 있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빛 안에 있고 자연히 그분을 우리의 분깃으로 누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아멘.